누를 수 있겠어? 아직 아무도 안 왔나 본데? 양손 가득이야 엄마.
아이고 많이 가져와.
아빠 hi. 아빠 머리 잘랐네?
언제 자른 건데? 어.
나 어, 어제.
뭐 이렇게 많이 들어?
응. 사왔어?
아니, 엄마가
아이고 참말로. 엄마한테 가서 떡, 떡 부쉈다 그랬냐?
Hi.
응?
저 인순이가 케이크, 인순이가 케이크 만들었어. 그리고 저거 엄마 선물해서 안 사왔다며.
응.
저기서 우리가 필요한 거 몇 개만 꺼내와.
아니 꺼내 가져가고 저거 하나 누나 주지 뭐. 누나는 없으니까. 당신 그거 좀 갖다 버려주고 오면 안 될까?
그거 왜 안 돼? 되지.
응.
말판 쓰는 사람 제일 조용해. 저기 봐봐. 자 봐봐. 조건을 내.
내 얘기는 잘 안 듣는구나. 괜히 말했다가.
아빠가 십만 원을 딱 내놓게. 근데 이 박스에 여기다 넣으면 안 되나 이거?
아 하지마 아빠.
왜 저러지?
아, 여기 정이 안 듣고 와. 안에 앉아.
안 했잖아.
나는 맨날 혼나기만 하네.
야, 아빠 데리고 오면 네가 어이, 뭐야 이거. 뭐야?
기억 안 나.
뭐 혼자다 이거.
쓰라빨 물 차지. 그럼 세워놓으면 되거든. 그 사람은 다음 사람은 항상 말을 그러거든.
뭔데?
절대로 세워놓지 않아. 내가 세워놔.
아빠 열 시 넘었으니까 빨리 들어가.
열 시 넘어서 안 먹겠다는 거지.
이거 왜 찍어?
잠잘 뻔했더니.
왜? 이걸 왜 찍어?
아니 그냥 설날 아
야, 몇 시야?
그냥 설날.
그래서 잘 말았다.
아빠 이제 보고 있는 거야.
너 나하고 대화 사올래?
자꾸 자꾸 가.
있어. 야, 이거 한쪽에다 뭐야 이거?
어때?
되게 재밌지?
뼈 없는 닭발.
진 되게 잘 만들었어, 삼촌이.
이거 이따가 먹고 하고.
빨리빨리 돌아가는 걸로 보는 것도 되게 재밌어.
이것도 있어.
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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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빠 이거는 원래 만들던 방식으로 만든 거야.
야, 어떻게 저까지 올라갔어? 너 힘들지 않았었냐?
죽을 뻔했어요.
<laughs>
야, 형이야, 작은 누나 오면 또 한 번 찍어야겠다.
틀지 말고 치워. 그만 틀어.
아니 작은 누나는 약오르지.
아니, 그래도 보면 이렇게, 이렇게 놀았다, 그거보다 놀았어, 그거보다 저거 보면은 나는.
텔레비 오락 프로그램 본 것 같다.
그러니까.
재밌지?
응.
잘 찍었지? 내 취미야.
그거?
아빠가 제일 열심히 봐준다. 야.
음.
편의점 끝. 관람료네. 칭찬으로. 아, 할머니다.
알코올 없는 그 맥주 사와서
왜? 아, 그거 사올까?
야, 또 얹어.
그거, 그거 먹을까?
편의점 가서 좀 사와 그럼.
야, 또 얹어.
여기 심부름도 하나 있잖아.
어, 심부름 하나 있잖아.
아, 아니, 안 돼.
너 이제 성인 되니까 엄마가 돈 주게?
네가 주려고?
엄마가 돈.
야, 니네도 좀 사용 좀 해봐라 좀.
야, 무알콜 그거 하이트 사야 돼.
어? 고마워. 할, 할머니 카드야. 맘 놓고 써도 돼.
그거 네 쓴 만큼 네 세뱃돈 까이는 거야.
야, 거기 할머니 카드 해봤자 돈 십만 원밖에 없어. 다, 다 뺏었어.
진짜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니, 아니 뭔가 그렇게 뜨겁지가 않아.
맛있어. 잘 됐어?
이게 손으로 댈 수 있을 정도야. 이게 뭐가?
뜨겁잖아.
뭐 고기가 있는데 뭐.
너 뜨겁잖아. 왜 뻥쳐?
아니 뭔가 그래도 후라이팬 약은 사이트가 없을 리가 없는데.
안 뜨겁다.
내 왔다.
왔다.
큰 거 말고 그냥 캔으로 사.
문, 여기 문 열어줘. 현관문.
하이트 영 점 영 퍼센트라고 써있는 거.
어, 어서 와.
가셔야 되겠다.
하이트.
안녕하십니까.
음, 맛있어, 맛있어.
다 밀리대?
머이.
엄청 밀리지?
어서 와.
어.
고무 탄내 나는데?
안녕하세요. 어서 와.
많아, 짐이 많아.
어서 와. 어서 와.
짐이
선물.
언니 이거
많아.
이게 뭐야?
인사해주세요.
이게 뭐야?
이거는 제가 한 갈비찜.
안녕하세요.
갈비찜까지 해왔어?
<laughs> 이경진이라고 합니다.
네, 이거는 선물.
<laughs> 이경진이라고 합니다.
고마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빠 내가 찍었어.
잘했어.
뭐해? 그거 뭔데? 왜 우리 모이도 인사시켜줘.
안녕.
뭐? 뭐해?
오,
어머 이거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윤서왕이 만든
이거 봐, 누나 뭔가 이... 아까 올린 버섯이 지금 아직도 안 익었던 거. 이거 뭔가 이게 불량이야.
못 찾아. 아니 지금 물 올라오고 있잖아.
원래 버섯은 금방 이렇게 올라오거든.
금방.
이거 뭔가 만족스럽지가 않아.
왜 짜증을 내지? 저 괜찮아요.
아니, 무알콜이야 저게?
와 이제 술 심부름도 하네 성민이가 하네.
맥주 맥주.
무알콜?
응.
뭐라, 왜 그런 거야?
미성년자가 하네. 아니 모르겠어. 건강하세요.
아, 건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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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어.
위하여.
안 하잖아.
이거 굽고 불고기 거.
애들이 이거 먹지 불고기 먹어.
양념 불고기 맛있지 않아?
아유, 그건 나중에 먹어.
경진이 안 먹어?
이거 먹어 지금.
아니 고모가 자꾸 이거 먹으래잖아.
<laughs> 강제?
아니, 그러면 그러면 팬을 바꿔야 돼.
먹어! 아니야, 닦으면 돼.
안, 이거는 안 된다니까. 팬을 바꿔야 된다니까.
바, 바꾸면 되지.
그래, 네가 닦으세요. 닦아요.
아니, 닦는 게 아니지. 이거 치우고 그거를 새로 깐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건 네가 나중에 닦으세요.
한 입 먹어.
야, 누르면 돼, 그거. 어.
니네 이 버섯 안 필요해?
양쪽 다. 어.
음.
버스?
버섯. 이거?
아니 이거 말고 저거 까만 거 필요해?
아, 필요해요. 응.
저 엄마 이따 가지고 가야지.
표고버섯 뭐 해서 먹어? 은진아? 그냥 일반
거기 뭐 없지.
별로 안 필요해 보이는데?
아니, 맛은 그렇게 뭐 썩 좋은 건 아니다.
당황했나? 나의 질문에. <laughs> 어?
고추장 찍어 먹어야
그냥 육,
저, 저 언니는 왜
돼.
육수 낼 때, 육수 낼 때 쓰면 되지.
저래? 아니, 속으로 집에 가서 욕한다고 저 언니 왜 저래? 눈치가 없네.
이게, 이게 맛이
뭐?
음, 저거 시원한 데 둬야 되는데.
뭐야?
삼.
인삼?
산삼.
냉장고에 산삼?
네.
인삼
아유 뭐 이런 걸 왜?
산삼, 산삼.
산삼? 산삼?
하루에 하나씩 그냥 생, 생으로 드세요. 닦아서.
어우.
고모 한번 보여주고 들여보내면 안 돼?
네, 하나 줄게요.
나 산삼 한 번만 구경해보려고.
그냥 생으로.
어디 갔다 오셨는데?
나도 실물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야, 닦아와봐.
한 바퀴 돌고 오셨어요?
뿌리 좀 떼서 먹어.
그럼 내일 형인이 일찍 돼?
고모배 또 가져왔어.
근데 그래도 돼.
뭐가?
줘봐, 조금씩 줘봐.
한두 개
먹어보게.
아,
야, 삼 년을
몰라, 아, 아빠 허락받아.
아.
무슨 맛이야?
어, 원래 잔뿌리가 제일 좋은 건데.
할머니 젓가락 줘봐. 아, 그런 거야?
제일 좋은 거 혼자 다.
아니, 이렇게 인삼이 인기가 많을 줄이야?
산삼이라며.
산삼, 산삼.
시간 되면 우리 집 오, 같이 오면 좋은데.
임산부는 먹으면 안 되고.
인삼이면 안 먹었지.
자식들이
애들 미라도 보고 싶고, 저기, 저기, 진성이도 보고 싶고.
자식들이 다 떼먹었어. 아버지 먹으라.
그러니까 저, 저기, 설때, 내일 안, 내일 형인이가 안 되면, 해도 괜찮아.
좀 준 거보다 대박인데? 오, 향이, 향이 장난 아니지? 인삼이랑은 좀 뭔가 조금 다르다.
아유, 나와.
전화하다가 나중에
그래서 그래서 그것만 해도 돼.
내일 오면 좋고, 모레도 좋고.
다리가 짧아졌어.
아니, 거, 거기 가면은 뭐
야, 조금만 더 시켜.
잔뿌리 없어.
환자 있는 거는 우리 집 오는 게 낫지.
어, 잔뿌리 어디 갔어?
야, 너도 한 입 먹어.
고모,
우리
먹어, 그냥 씹어.
뿌리가, 뿌리가 이만큼
산삼이야, 너.
아,
있었거든?
산삼 먹어본 적 없네.
근데 자식놈들 다 먹었어.
원래 더 좋아할 맛은 아니야. 다리가 없어 이제.
아.
제일 잔뿌리 좋은 거.
야, 형 너 챙겨준다.
저, 아, 어,
달다, 달아.
만 원, 이만 원.
어제는, 어제 만나.
제졌어요. 제가요. 아니요. 제가 제졌어요. 형님한테. 예.
어, 맛있다.
예.
맛있지?
음, 너 먹어봐.
먹었어. 우리 다 먹고 아빠 지금 남은 거 준 거야.
제일 좋은 거, 제일 좋은 거.
어디요?
우리가 다 나눠 먹어.
자식들이 다 떼먹었어.
에, 아유, 형님 먼저.
자식놈의 새끼들이 그냥.
아유.
콩으로 떨어져야 된대, 이렇게 딱. 어디 스키 타다 넘어져도 팔 지구면 부러져.
어, 그러면 그냥 굴려야 돼.
그리고 어, 떼구르르 굴러야 돼.
아, 진짜?
응.
그런가 보지.
이거 가인이가 만들었다 그래서 그러면 자꾸 먹게 되네.
얘 팔 부러졌잖아, 버섯 타다가 넘어져서.
아.
아!
초등학생이 한눈이 만들었어.
아, 그때 만나던 애가 너가 아니고?
어, 그래서 이거 자꾸 먹는다니까.
<laughs>
짧네.
음. 은진아, 너 스키 탈 줄 알아? 안 타요. 나도 못 타.
윤진이 완전 몸치야.
나도인데.
아, 누나는 못 해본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 큰 누나 얘기하지 마.
해본 거부터 얘기하기로.
어, 하지 마, 누나.
못 해본 거 말고.
없어, 그럼. 입 다물고 있어야 돼.
아니, 근데 남들보다, 남들보다 많이 하는 거 있잖아, 누나.
소금을 해야 돼, 소금. 야, 소금.
애 낳는 거. <laughs>
뭐 그랬었지, 어?
영진아, 손은 다 났어?
응.
다 났어?
다행이다.
다행히.
그냥 뭐 덜달한 채로, 아니, 피기도 했고, 이거 접히지도 않고, 뭐, 원래 손대로 돌아오지는 않아.
근데 손이 휘었네. 그래도 괜찮네.
근데,
그래도 이- 그래도 똑 안 자른 게 다행이지.
응, 괜찮아.
김영균도인데 손가락.
손 손톱은 잘 자라냐?
어, 잘하는데 얘가 살이 없으니까
그래? 응.
얘는 잘렸었어.
이게 이렇게 말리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계속 아파.
어.
손가락 칼로 이렇게 싹 손가락이 싹
그래서 이게 너무 고민이야, 지금.
근데 그래도 여기 손톱 흰 게 생겼어요.
잘려가지고 그래서 내가 주머니에 넣고 <laughs> 주머니에 넣고 아이고 어떡합니까?
원래 이게 이것도 없었는데.
그냥 의사한테 여기 있지.
그러니까 이런 손톱 손톱이 자라고 하얀 부분이 생.
돼지저금통 처음 사면 그 구멍 뚫어야 되잖아.
휘어놓은 손가락처럼.
동전 넣는데. 근데 칼이 없어, 커터 칼이.
아유.
그래서 수박 자르는 칼 있지.
여기 만지면
아, 그걸로
그걸로
느낌이 만져봐.
한 거야?
어 이렇게 하다가 빡!
단단해. 응, 끝에만, 끝에 만져봐.
손가락.
벌렁은 아니었지?
너냐 그게?
그리고,
김영표가
김영균.
그지?
김영표가 부추겼어.
이상해.
그 흉터 없냐?
그리고 이걸로 우리 뭐 이런 거 되게 많이 집,
해야겠다.
어, 어.
짚잖아.
그냥 한번 휘었어 나도 야.
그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을 것 같아?
이 손으로 할 수 있는 게 다 이걸로 말아봤어.
우리 둘밖에 없어. 둘 다 초딩이야.
어디였어요?
그걸로 하면 되지.
옆집 가서 대리운전 대일밴드 좀
근데
달라요.
빌려주소.
시절에 뭐 이렇게 잡고 싶으면
달라.
<laughs> 대일밴드 좀 빌려주세요 이랬지.
젓가락도 자꾸 떨어뜨리고 이게
그랬더니 이제 옆집 아저씨가 눈치가 있는 거지. 너네 왜 지금 집에 어른 없어?
덩치가 상당한 거는
왜 대일밴드 빌려놨냐?
응, 어.
와보래.
이게 내 몸뚱아리 중에 소중한 체면이 한 개도 없어 내가.
김영균 갔어. 손가락이 없잖아. 이거 어딨어? 이렇게 내가 여기 있지.
손가락 같아.
<laughs>
아유.
밥도 내가 해.
보면 가만 보면은 종이 오빠의 상부는 다 형규 오빠가 부추겨서 일어나.
설거지도 대부분 내가 해.
뭐?
어? 그 뭐지? 십일 층에 매달려 있고 막 그런 거.
응.
좌우지간 제가 다 해서 못된 걸 다 시켜서.
보험금을 좀 노렸거든요. <laughs> 그치, 이 층 침대에 살고 싶지 않았어.
나, 난 어떨라 그래.
방을 혼자 쓰고 싶었어.
아, 혼자.
근데 실패했어. 내가 실패해서 더 불안할 수 있었던 거야.
암살 실패.
오늘 일주일에 소주 다섯 병씩.
누구? 아빠?
다섯 병은 아니지.
야, 일주일에 다섯 번 먹으면 다섯 병이지.
아니지.
야.
오늘은 처음 아니야.
뭐?
일일 한, 일일
엄청 매워.
한 번에 먹는 게 아니라 일일 일 병이야.
일 병?
아니야.
일일, 일일 한 병?
저녁 먹을 때마다 소주. 아니면 와인, 아니면 본인이 담가두신 담금주.
한 병?
아, 형, 형 술을 좋아했구나.
그거 얼마나.
한 일주일이면 하루 걸러나?
좋지, 누나. 응.
좋을 건 또 뭐야.
빈병 팔아. <laughs>
본인이 재활용 쓰레기 다 갖다 버리셔.
빈병 팔으라고, 빈병. 옛날에 그 델몬트 오렌지 물, 어, 그거 빈병 회수하려고 비싸게 했는데 다 물병으로 써서 회수가 안 돼서 망했잖아, 그 델몬트 회사.
오백 원, 오백 원.
<laughs> 그, 그 병에 보리차 먹으면은 진짜 시원해가지고
아. 옛날에는
된장, 된장.
엄청 차가워서 지금.
그랬어. 옛날에는 진짜.
국물, 국물.
아, 활동이는 아닌데 만져봐.
야, 은경아.
이게 쌀은 아니야.
이거 어저께
여기 있어.
완전 살은 아니야.
너 맛있다 그랬잖아, 이거. 그거 먹어.
다 먹었냐?
편해 있어. 응.
거북목이야.
먹었어 그거.
그거 아니야.
어, 완전 완전 살은 아니야.
여기 있다고 가인이가 갖다
아,
가인이가 갖다 줬어.
줬다고.
어디서 났어 또?
몰라, 가인이가 막 갖고 오던데?
가인이가 갖다 주던데?
아, 전혀 우리 집 살림 거덜내네.
가인이가 벌써 갖다 줬다고 아까.
가인이가 갖고 왔어. 이모 이거 맛있어 뭐.
허리는 괜찮은데 너 진짜 이러고 이러고
지가 먹거든 그거 가지고.
응.
그래도 어느 정도 해야 되잖아.
푸시업, 푸시업도 안 되고 주면 저것만 해.
눈치가 이렇게 커.
동물 좋아하는 애는 안 하고.
기초 운동할 때 이거 당기는 거 있잖아.
아,
엄청 좋아하고
야 이쁘다 하지 마.
그래도
근데 헬스장 가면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뽀뽀할라 한다.
또 그렇게 딱 줄.
요즘 요즘엔 근데 유튜브 보고 많이 해서.
야, 너 걔 배불러. 근데 네가 거기 앉아있으면 어쩌?
아니 좋은 데로 간 거야?
내려가서 그런지 강아지들
딴 데 가서
아니
이쁜 애들이 없어.
알려줘.
스포애니도 해줘.
음.
우리 집 고양이도 생긴 거는 잘생겼어.
원래 그거 헬스장 의무야 그거.
응.
아니 글쎄. 근데 니네
응. 원래는
나도 알고
것도
해줘야 돼.
알고 거
아니 그냥 거기 있는
이렇게 좀 복실복실복실하면
없어가지고.
사람한테 가서 이거
이쁘겠어.
물어봐.
어떻게 운동하는 거예요 물어보면 걔도
충분히 있구나.
아니 글쎄 그렇다고.
잘 알려줘. 근데 알려줘.
복실복실한 거 보여줘?
이모는 궁금한 거는 무조건 물어보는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복실복실해졌어.
이렇게 뭐 있어? 이렇게 뭐 털 있어 보여?
오빠, 오빠를 무서워하고 있었어.
근데 그때 나 갔을 때는 나오질 않더라.
어, 화나서?
어, 난 가끔 날 경계해.
화나서 그래?
내가 누워있다가 딱 보지?
음.
이러고 있어. 그럼 다, 천천히 다가가잖아.
<laughs>
그럼 이렇게 꼬리다리 펑 하면서 가끔 그래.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응. 어디 보자.
음.
아이고.
어디 털을 세워 건방지게. 날라차기로 그냥.
이제 치고 이 차 먹어야지.
이 차 못 먹어.
응?
이쪽 과일?
커피, 빵,
빵이 어디?
빵 있어 아빠?
과일. 응?
빵 있어?
아, 어제 사왔나? 나 헷갈린다. <laughs>
빵이 어딨어? 빵 사오지도 않아놓고.
윤진이가 빵 구워왔어 또 케이크.
어제 먹었잖아.
그거 말고 또
<laughs> 그거 가지고 누구 코에 붙여?
치즈케이크 구워왔어.
너 코에?
뭐야 또 자기 손바닥만하게 만들어 온 거야? 진짜.
손 손이 별로 안 크구나.
아니.
어디 이지집에서.
어제 쿠키 만 쿠, 김치집 쿠키 만들어 왔.
아 여기 이지집이 아니고 <laughs> 언니는 비스티코 좋아한다.
아, 비스티코.
비스코가 뭐야? 빨미까레 그런 거?
그건 뭐야?
아니, 그러니까 한 번 구운 다음에 잘라서 다시 구운 과자처럼.
그래?
손이 많이 가는 거.
<laughs> 견과류 많이 넣어서.
얘가 원래 손이 많이
원래 손이 많이 가.
손 겁나 가지는 손 아니야. 뭐, 뭐 고기 하나.
응, 되게 맛있어.
소질이 있네. 카페 차려.
응?
너처럼 돼.
<laughs>
너처럼. 너처럼 내가
카페 해봤잖아.
나 나는 코로나 아니었으면 안 망했어.
어, 어떻게 생각해? 코로나 아니었으면 안 망했어?
전 중간에 도망가서 잘 모르겠어.
<laughs>
쟤는 유럽으로 튀었잖아. <laughs> 처음 들고.
개업을 언제 했어?
아니 근데
니네 여기 카페 할 때는 만난 거 아니야, 니네들이?
이 년, 이 년 전에.
아, 근데 저는 거의 끝무렵.
십구 년도에.
아 그럼 그니까 그게 아니었구나. <laughs>
아니 근데 이제는 안 망하지.
챙겨.
해봤으니까 이제 칼로리가 있었구나.
야, 이런 치즈케이크를 어떻게 만들어?
그런 말이 있다. 전쟁통에 다이제만 챙기면은 <laughs>
쟤네 어제 밤에 집에 가서 만든 거야.
제주도 좋다, 야. 맛있다.
근데 만들면서 실패한 줄 알고 좀 승질도 냈는데 반응이 좋은데?
접시도 있어야 돼. 접시.
어? 아 맞다, 접시.
저 만들다가 망한 줄 알고.
오, 마, 맛있네. 반응이 좋아.
아이스크림 먹을 거면 사와.
양성민! 너 나와 빨리.
맨날 성민이만 챙겨.
나이가 먹고 싶은 거 아니야?
성민이 갔다 올래? 갈 거면 가고.
가라는 거.
<laughs> 아니면 뭐 배민할까? 성민아? 그냥?
베라 저거 개인민으로 하고 뭐.
배민해, 배민.
아 그래?
가기 싫음.
<laughs>
아니 많이 착해진 거라고 저거, 그지?
아, 저 정도면 훌륭하다.
어. 아 옛날에 한성민 아 내가 왜 가?
어.
안 가! 막 이랬어.
그거 싫어서 다음번에 안 왔을 수도 있어.
아, 나 진짜 그거 뻘쭘인데 체한 거 같은 느낌이야. 왜?
누나 매...
무슨 맛 먹을래, 여러분? 배스킨 라빈스.
나 요거트.
요거트 맛.
뭐?
야, 이게 생겼네?
요거트.
너 어떻게 삼촌 좋아하는 거 따라왔어?
그럼 요거트
이걸 말려서 두 개 해서 저 육수 낼
삼십 일 요거트야 그게?
어 맞아요.
때 넣으면 돼.
요거트 삼십 일.
요거트 그럼 두 개랑
아, 이거 그래?
나는 나 레인보우 샤베트.
구워 먹어도 맛있겠다.
레인보우 샤베트랑
딱딱해서 그냥 호락호락 그래, 그렇게 먹어야
구워 먹어도 돼.
앉아 앉아.
어, 그렇게 먹어도 돼,
에.
구경만.
이게.
그렇게 먹어야 돼.
그리고 나는
주현님도 맛 고르는 거야 거기서?
아, 구경하고. 나는 나는 체리 주벨레. 넌 이 인분이니까 두 개 고르게 해줄게.
응.
아, 저 피스타치오 아몬드.
오 좋다 야.
어디였어?
피스타치오 좋다.
어. 하나 더.
저건 끝났잖아.
이거
어.
요거트 두 개랑 아몬드.
아, 요거트 두 개야?
아니 두 개 안 해도 돼. 여러 가지 시켜도 돼.
뭐야, 가인이랑 너 싸우지 마.
그거? 걔 가져갔어.
내가 이거
선생이다.
요거트 두 개.
먹어서 좋은 건데.
옛날에 우리 가게 피스타치오 라떼 시그니처였는데.
누가 누가? 어, 근데 제가 먹어요. 먹지 말라면 하나도 안 먹고.
시그니처에 열 개도 안 팔렸겠다.
피스타치오 라떼.
요새는 먹혔을 수도 있겠다. 그때랑 또 지금이랑 세월이 많이 흘러.
아,
너무 내가 시대를 앞서갔어.
누나,
와, 진짜 크다.
우와.
또 꺼낼 거.
어, 어,
옛날보다 통이 작아진 것 같아.
배스킨라빈스 언제 나왔는데?
물티슈 뒤에 있을걸?
아, 물티슈.
누나 누나보다 어릴걸?
저, 저 통, 저 통.
저거 저거 통.
아, 아, 씨봉아. <laughs> 나보다는 당연히 어리지.
누나보다 어려? 배스킨라빈스. 웬만하면 누나보다 어리지 않나? 이, 바꿨나?
왜?
야.
<laughs>
왜?
아.
형이 이거 사줬어. 어? 제가 산대?
어, 왜 이렇게 싸냐? 나 눈탱이 맞았나?
<laughs>
어, 너 어디서 샀는데?
나? 인터넷.
아니, 가격이 많이 내렸을 수도 있어.
두 배가 내린다고 저렇게? <laughs>
언제 언제 사줬는데?
두 달, 두 달 됐, 두 달 됐는데?
아, 그럼 눈탱이 맞았네. 검색 잘 못하는구나. <laughs>
갑자기 저렇게 떨어진다고?
괜히 틀었다 저거.
뭐야 저거? 야 저기서 저 먹어.
저게 뭐야?
어우,
저 침 봐. 어, 저거 어떡해.
저 그리고 입술에 하얀 거.
진짜 크다.
침 아니야. 살이 살 색깔이
색깔은 이쁘다, 야, 걔가. 아, 저거 좀 닦아주지, 쟤는.
침 아니라니까. 살 색깔이라니까.
아, 그래?
아까- 아까부터- 아까부터-
이거 세, 이것도 세 번 얘기했는데 지금 잘 안 들려?
열어요, 열어.
아무래도 산삼 잘못 먹은 것 같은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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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우, 어우. 올라.
야, 한가인, 한성민, 빨리 와.
핫동력이다 저기.
저러는 모습이 모습이 진짜 정확하면은 오만 원. 좀 시원찮다 그러면 삼만 원. 형편없다 그러면 만 원이야.
아유, 뭘 그 따지고 있어.
야,
예.
네, 그럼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안녕하세요.
형편없다, 형편없어.
오천 원.
왜, 그, 왜 가뚱해? 말 잘 듣고.
이거 누나 이거 뭔데? 줄라고 갖고 온 거야? 자랑하려고 갖고 온 거야?
주라 가지라고.
어.
그거 엄마가 한 쓴대.
아.
가인이도.
그럼 성민이가 너무 약소한데?
뭐야? 음.
야, 너.
형도 같이 해.
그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어머, 내년에는 꼬맹이랑 같이 해야겠다.
아유, 윤진이는 순산하고.
그러니까.
음.
어, 힘들지 않게 해야지.
자, 완벽했지?
니네가 줘야 되는 거 아니니?
네가 좀 잘한 것 같다.
어, 주는 게야? 엄마 아버지?
예, 어.
아이고, 고마워.
봤지?
야, 형태야, 너도 좀 배워.
결혼하고야.
진짜
결혼.
아니야.
진짜 주네.
또 열어서.
우리 결혼하고 나서 한 번도 안 준 적 없어. 다 줬지?
아, 그러니까 누가 뭐래? 응?
너는 돈, 돈 버는 애들은 만 원 줄라다가 그냥 오만 원 주고.
야호!
윤진아.
어, 윤지는 봉투요?
봉투에다 주는 거예요? 대박인데?
그러게 왜 쟤 뭔데?
야,
목이 김씨 집안의 대를 이어.
야,
어?
네가 저를 제일 잘한 것 같아.
그치. 그럼
예, 왜, 왜 잘했냐면은 하고 일어나서 조금 고개 딱 약간 숙인 게 오만 원에서 그게 오만 원을 붙은 거야.
대박. 대박.
돈 받는 태도는 글렀네.
아, 이렇게까지 필요 없는데.
야, 너도 해.
그러자.
그래도 만 원이라도 줄 테니까.
좋아.
아, 니네들은 내놓고 해야지.
자, 알겠지 누나?
왜 만 원을.
아니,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아, 받으려고 하는 건
어떤 포인트인지 알겠지? 끝나고 한 번 더 해야 돼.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고.
고맙다. 이렇게 먼 길까지 와줘서 명절이라고. 어?
그대로는 안 내놓는 대신 이거
어. 좋아, 좋아. 아유, 고맙습니다.
어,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그럼요.
너도 한번 해보시지.
너는 왜 안 해?
아, 고모부. 우리 고모부랑 고모랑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어.
한성민 나한테 세배.
줄 거야?
어.
야.
한성민 나한테 세배 하라고.
야, 아까도 아까도 무슨 세배를 받아. 내년 이맘때는 내가 우리 고모랑 고모부를 드릴 수 있을 거야. 싫어?
오, 오히려 세배 빨리.
패스. 전달.
고맙습니다.
불공평해.
줘.
불공평하네.
아니 지금 당신 구경한다고 그랬지.
아, 이건 나 나중에 장 봐서 쓰겠어. 당신 뭐 하려고 이거?
끝이야?
아니 내가 누구 줄
끝났어?
교문이 줘.
누나도 받았어?
어.
상품권을?
절 했어 누나?
아니 며느리
절도 안 하고 받아 누나? <laughs> 짬밥이네.
섭섭한 사람 얘기해.
내년 설에는 우리 많이 받겠다. 다 애기한테 돈 줄 거 아니야?
그치.
아,
아니지, 절, 절 못하면 안 돼.
내년엔 해외 가자 누나.
어떻게든 가르쳐야 돼.
야, 여권 만들러 갈 때 사진 몇 장 있어야 돼?
가서 누나 꼭 여권을 기간이 있단 말이야. 꼭 한 번만 가게 백 년짜리로 만들어놔.
윤서방.
네.
배웠지?
저기 돈들 부지런히 모아서 우리 해외 여행 한번 가자. 가족끼리.
좋아.
뭘 부지런히 모아? 뭐 하는 거로 가면 되지.
모아놓은 돈이 있어야지 가지.
돈은, 돈은 모으면 모을 수, 모을 수 있죠.
많은 인원이 다
다 모으면
그래.
아니야 누나, 일단 그냥 여권부터 만들면 갈 수 있어. 그냥 카드 할부로 해서 가면 돼.
한강이 백오십 어, 동남아 갈 수 있겠다.
우리 다 가게 한 집당 얼마씩 내서 딱 적금을 하나 들어.
베트남으로 가야지 그럼.
지금 지금 말 난 김에 돈들 내라. 십만 원씩 다. 그래서 가자. 뭘 아따야, 말 나온 김에 한다는 거지.
근데 명절에 비싸겠다. 나, 나
은준아 저기 앉아.
여기 가게.
가, 가. 먼저 가. 힘들어. 먹고 싶어 죽겠지? 응? 엄마 고생한 거 없어. 잡채 좀 싸줄까?
아니.
너 이거 반찬 가져가야지.
아, 맞다.
엄마가 먹을 걸.
아, 간다. 아이고.
가서 푹 쉬어.
부모님도 쉬셔야 되는데.
아, 괜찮아. 엄마한테 내일 쉬면 되지 뭐. 가라.
간다.
아, 애썼네 왔다 갔다 하느냐고. 가셔.
<laughs>